일로 와.
우리야, 이거 타 아니야?
응?
이거 타는 거 아니야?
아빠 우리 터미널 일. 어? 터미널 일. 뭐? 일 터미널 걸로 넣어야 돼. 그냥 다 넣는 건가? 아니네.
다 탔다는 거네.
응. 할아버지한테 빠이빠이. 할아버지 여기 있다.
뭐는 빵 안 가지고 먹방? 먹방 유튜버 장혜선.
응. 맛있어? 짜장면도 먹어. 너 약 먹어야 돼. 약 어딨어? 가방 어딨어? 응. 가자. 뭐라고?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응. 어, 비행기 날아갔어.
어?
날아갔어. 비행기가 날아갔다고.
저기 이렇게?
응. 그치. 아예 같이 가.
어?
너도 빨리 인사해.
받아줘?
응. 인사하고 계시잖아, 저렇게. 너도 빨리 크게 흔들어.
안 보이는데?
다 보이셔. 날씨 좋았으면 좋겠다, 그치? 응?
왜 멈춰?
이게 지하철이니까 하나씩 멈춰서 사람 태우고 가는 거지.
降り口左側です。左側の扉が開きます。
우리, 우리 유튜브 보는 사람 있을까?
있겠지.
조회수가 일이면 어떡해? 있겠지. 사람들 보라고.
어떻게 하는지 알지? 응. 이제 반네 없어. 이제 나가는 거야, 찬솔아. 그치? 우와, 날씨가 진짜 좋다. 여길로 가는 건가 보다.
근데 그거 몇 번 계속 찍어야 돼?
뭘? 아유, 여기 길거리야. 뭐를, 찬솔아?
어?
뭐를?
이렇게 올릴 거 몇 번, 몇 번. 얘 토끼야?
얘는 가면도 쓰고 있어.
거북이다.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할,
어? 그래, 코끼리도 있네.
코끼리 할 거라고.
어, 귀엽다. 이런 거를 찬사, 이런 걸 사가지고 가방에 달고 다녀.
코끼리
코끼리 너 어떻게 다 갖고 다닐 건데?
코끼리가 더.
일로 와봐, 이 찬솔. 우와, 이거 돈, 돈 넣는 건가 봐.
어?
돈 넣는 건가 봐.
작은 거는 뭐야?
자그만 거?
몇 원, 몇 원이야?
저거?
몇 원이야?
봐봐, 여기 와봐. 저거 똑같은데 만 칠천 원? 찬솔 얘가 더 귀엽다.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일단 딴 데도 가보자. 이따 올 때 또 들릴 수 있으니까.
나 아까, 아까, 아까 얘기한 거 끝까지 얘기해줘.
뭘,
아까 얘기해줬잖아.
뭘 얘기해줬어?
뭐 공부 뭐뭐뭐뭐라고 했잖아.
어? 뭐라고?
공부 뭐뭐뭐뭐라고 했잖아.
아, 여기 가면은 공부의 신 있는 데라서 찬솔이 이제 공부 열심히 해야 되잖아.
어, 어,
그러니까 가서 그 소의 코인가 머리를 만지면 공부를 잘하게 된대.
어.
찬솔아, 귀여운 거 엄청 많다. 뭐, 뭐 봤는데 놓고 가, 손. 이, 인형도 여기도 있네, 찬솔.
몇 원이야?
얘는 육백육십 엔.
육백육십 원 이거는?
왜 인형을 굳이 사야 돼?
어.
이건 팔백육십 엔. 차라리 이게 낫다, 찬솔아.
이게 더 비싸?
아니, 이게 더 싸.
그럼 이거 할래.
그거 해서 그럼 여기 가방에 달고 다녀.
응.
그래, 일로 와. 동물원도 있나봐, 여기.
아.
일로 와.
어. 뒤돌아보면 안 돼.
어?
그러니까 뒤돌아보면 안 돼.
지금 여기는 돼?
어? 아니? 저기 다리 다 건널 때까지. 지금 우리는 과거를 지나온 거고, 여기는 이제 현재인 거야. 그리고 저 다리가 미래인 거야.
그럼 저기 다리 건널, 저기 다리 건널 때,
어. 뒤돌아보면 안 돼.
그럼 지금 나쁜 일이 생기는 거야?
아니.
미래는
언젠간 미래에 나쁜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거지. 어, 소 있다, 소. 여기. 찾았다. 여기, 얘는 코랑 머리랑 다 만져, 찬솔. 응. <laughs> 잘했어. 우와. 우리도 줄 서자.
줄 안 서면 안 돼. 그냥 가면 안 돼.
응?
여기 꼭 들려야 돼?
줄이 어디? 어. 엄마 달아줘?
내가 저기 가서 고르, 고르면 달아.
어?
내가 저기 가서 다시 여기 올 때 고르면 달아. 그럼 그 사만 원 거,
아, 한 입 먹어봐. 한 입만 먹어봐.
그럼 그 사만 원 거야. 사만 원.
어?
사만 원 코끼리.
코끼리를 사겠다고요?
네.
누가 사준대요?
당신도 원하십니까?
아니요.
전 좋아요.
어, 안 좋아요.
시간 남았어, 많이?
아, 어. 지나가. 놓고 가. 맞아. 아, 텐진.
왜 이게 이렇게 돼 있어?
잠깐만, 텐진으로 가려면 내가 물어보자, 잠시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五条、五条です。降り口進行方向向かって右側の扉が開きます。
하나, 너 그 몇 번째 떨어뜨리는지 알아? 아니, 열 번 떨어뜨린 것 같아, 지금.
네?
응.
차도 많이 들어서 이 차는 두 번째야.
자랑이다. 찬솔아, 빨리 먹어.
잠깐만. 우와, 진짜.
어. 잠깐만, 찬솔아. 장난감 가게다. 어, 찬솔아, 여기다.
여기야 뽑기 안 되나?
그런가 봐. 저 다 뽑기잖아, 지금. 어, 일로 와봐.
하자.
맞아.
나 이거.
이게 얼만데? 삼백 엔?
나 이거 나왔으면
찬솔아, 얘도 너무 귀여운데?
난 엄마가 해.
근데 일단 한 번 더, 한 바퀴 돌아보면 안 돼, 찬솔아?
알았어. 어, 이거 몰라.
마인크래프트.
어?
야, 여기도 있다. 피카츄.
어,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가면라이더.
가면라이더야?
어. 아, 이거 더, 이거, 어, 이거, 이거.
봐봐, 둘러보길 잘했지? 아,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이거?
여기도 다야.
다 뽑기야?
어. 엄청 많은데?
뽑기만 있어, 여기.
사진 찍어줄게, 찬솔아. 손 양쪽으로 쫙 벌려봐. 아니, 이렇게 쫙 벌려야지. 그래. 됐어.
와, 진짜 다 뽑기만. 뽑기 천국이야, 뽑기 천국.
그니까.
어디야? 있는 거야?
어, 그런가 봐. 이거 돌. 응. 나왔어.
이거다.
뭐야?
여우.
여우야?
이거, 이거.
야, 삼백 원.
이게 삼백 원이야?
응.
에.
와,
나왔어? 그건 뭐야?
이거? 어, 잘 모르겠어. 흐리게 뭐야? 여긴가?
아, 엄마 현기증 나.
숨 여긴가?
포켓몬 처음에 봤던 거? 여기 써있어요.
아! 니자고!
오! <laughs> 이제 엄마 거.
엄마 거 세 개.
일로 와.
그 엄마 거, 나 이거 할래, 진짜.
아니, 엄마, 뭘 엄마 거 한다니까 뭘 네 거 해.
아, 좀 이따가 한다고.
너 지금 만 원 썼어, 뽑기로. 해솔이 것도 뽑아가야 돼.
내 소리에 또 많이
残り残り じゅう
하고 싶은 거 골라?
어.
몇 개? 한 개?
어, 그런가 봐.
に、に、いち、いち。
이거 해.
好きな好きなシールを選んでね。
아이.
携帯画像でももらえるよ。
못해. 빨리 해야 돼. 그러니까 빨리. 뭐 할 거야, 너?
隣の人が終わるまでちょっと待っててね。
야, 막, 오케이.
아, 너무 빨리 지나가는 거 아니야?
透明感抜群の潤み漏れをちらっと
<laughs> 이것 봐, 이 찬스. 와, 씨, 언니 무슨.
아, 엄마, 하지 마.
아, 그게 뭐야?
사인.
찬솔아, 너도 네 얼굴 좀 줄여. 나다. 뭐야? 뭐야? 끝이야?
끝인 것 같은데?
우리 그렇게 말했는데 이 두 개가 끝이야? 또 가자. 아니야, 위로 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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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이쪽에 있잖아.
저거 잡는 거야?
어, 이거 잡는 거야. 아니, 어디가 옆으로 가야지.
저?
옆으로. 어, 넘어갔어.
나 저거 하러 가야 돼.
아니, 너 베개인 줄 알아. 베개 한 다음에. 눌러, 그냥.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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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에이.
다시.
끝났어. 삼십 초 동안 계속 할 수 있대.
이건 뭐야?
과자가 이렇게 쏟아지는 건가 봐, 주워서. 해볼까?
어? 어떡해?
어, 나왔다, 이거.
어.
뭐야, 이거?
자, 봐. 여기서 과자를 담아서 이 과자가 쏟아지는 건가 봐. 오, 제발, 제발. 빨리 해야 돼, 빨리. 이건 스피드야.
어, 저거 좋아하는데, 나.
기다려. 그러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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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건 무조건 뽑혀야 돼. 빨리, 빨리.
기다려.
그렇지, 그때, 그때!
아이. 아, 끝났어.
어차피 이 정도면 괜찮아.
그래, 그거 뽑았다, 찬솔아. <laughs> 그거 뭐야.
뽑기 어려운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가자. 가자.
왜 나오는 거 아니야?
안 나와, 여기 막혔어.
왜 막혀?
끝났어. 없어, 엄마 돈 이제.
아, 이거 하고 싶은데 먹는
이거 사, 사 먹어, 일로 와. 아니, 왜 쓰레기를 다 엄마한테 주는 거지?
네? 이것 봐.
귀엽네. 여기 다 보여줘, 카메라에. 찬솔 못 뽑았는지. 그거랑 또 뭐 했어? 야.
아, 이거 뜯어요.
어, 이렇게 뚜껑이야. 찬솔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이렇게. 이렇게 찬솔.
그럼 일본어로 뭐라고 써있어?
이게 와마이? 위아마이? 어, 찬솔.
날개가 갈색이네.
아, 이거다, 이거다, 찬솔. 반지.
아,
반지 케이스네. 어.
난, 오, 닭고기 국이다. 이거 뭔지 알려달라고요.
누구한테? 어, 야, 엄마한테 딱 맞는데?
이거, 누, 이거 뭐, 뭐 하는 거예요?
응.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건 동영상 찍는 건데 누구한테 물어봐, 찬솔. 이렇게네, 이렇게.
유튜브 올리면 되네.
응.
유튜브 올리면 이거 나오지 않아?
아, 그래?
편집할 거야?
응. 이렇게네. 나의 결혼을 받아줘. 아, 여기다가 하는 거다, 찬솔아. 아! 엄마 알았어. 이렇게네. 근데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알았다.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맞췄어요?
귀엽다.
갈등? 여기.
내기랑 오리지널 먹어야 되겠다. 어, 명란도 맛있겠는데?
아, 이런 거 나왔어, 이런 거.
어, 이거.
오케이.
응? 어, 그렇게 내 똑같은 거 나오면은 과자 나오고 막 이런 거. 너무 귀여운데? 환자, 근데 우리 빨리 나가서 분수 봐야 돼, 이제.
그럼 이거 할까?
응, 그치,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너 이거 하면은 예솔이한테 뺏길 것 같지 않니?
그러네?
그치?
그럼 이거 몇 원이야, 이런 건?
이거 칠천 원.
칠천 원?
응.
여기 있는 건 싸네.
야, 이거 열매 뭐 있는 건가 봐.
과연 안에 뭐가 있을까? 와!
귀여워.
그럼 이거 하면 안 돼?
이게 얼만데?
몇 원이야?
이거 떨어져 있어, 얼만지. 이거 이만 원이야, 찬솔아.
이거. 오, 뭐야.
아, 이런 거 하던가.
이게 뭔데?
쬐끄만한 칠판이다.
아, 여기 쓰는 거 이거?
어.
어, 이거 할래.
이거 만 오천 원.
어, 할래.
근데 너 그거 해솔이 예솔이한테 안 뺏길려나?
숨기면 돼.
숨기면 된다고? 예솔이랑 같이 해. 근데 찬솔아, 이게 더 예쁘지 않아? 키티가 더 예뻐?
응, 키티.
그래.
만나면 사람이야, 여자애들.
어. 오.
양끼리 싸우면 둘 다 죽어.
어. 아?
양끼리 싸우면 만화에서는 둘 다 죽어.
어. 아, 그래? 봐봐. 어. 봐봐, 봐봐. 누가 이겼나 봐. 봐봐. 이겼잖아. 착한 애가 이겼어.
이게 이겨.
어.
응.
잠깐만, 일화수? 아니, 일화 십?
어? 식. 저 식자잖아요, 한문으로.
일화 십? 어디 가야 돼?
우리 뭐 먹을까? 일로 와. 야. 장난치지 말고 해.
맛있는 게 없는데?
과자다. 우리 과자도 볼까?
응.
참사 이거 포켓몬 과자인가 봐. 우와, 이거 봐.
먹어볼래. 먹어볼래, 그거.
이게 더 신기하지 않아, 찬솔아? 아, 이건 초콜릿이다. 이건 뭔데? 봐봐. 엄마 보여줘봐.
과자 같아.
그냥 과자네.
응.
그거 해솔이 사다 줄 거 사, 하나 더. 응. 왜 세 개나 담아?
응? 나 또 먹을래. 어, 이거 껌이다.
왜 이것 봐.
빨리 타시오.
어, 말랑카우 있다, 찬솔아. 새콤달콤도 있고. 어, 이거 다 우리나라 과자네.
이건 한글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과자네, 이거는. 귀엽다, 이거.
엄마 봐봐.
응?
봐봐, 얘가, 봐봐.
응.
얘가 그 내가 했던 거랑 비, 비슷한, 똑같은 거.
알아, 그거 귀멸의 칼날이잖아.
어.
이거 다 쬐끄만 건가 보다. 우와. 귀여워.
포켓몬도 있어.
어디? 사볼래?
어. 라면? 일본에서?
응. 가자. 나머지는 엄마가 먹을게, 그럼.
이제 그만 사자. 우리 어디 있을까?
여기 있잖아. 아니, 찌개가 여기다 놓으면 안 되지, 찬솔아. 여기 있잖아.